은평성모보청기 원장 청능사 김태우입니다. 보청기가 이따금 충전형 보청기가 아주 간헐적으로 저는 처음 사실 접했는데요. 그래서 받자마자 화면을 스마트폰으로 녹화해서 다시 지금 재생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이렇게 충전기에 넣었을 때 전혀 반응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때는 15초가량 아래 버튼을 눌러주시면, 그리고 다시 충전기에 삽입하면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저 아래 버튼을 4초가량 누르면 전원이 꺼지고 다시 2초가량 누르면 전원이 켜지는 그런 버튼이죠. 네, 충전기에 다시 꽂았더니 지금 주황색 불이 점멸하면서 충전이 많이
할 줄을 몰라가지고.
아닙니다.
되지 않은 상태이지만 다시 충전을 시작하고 보청기의 halt 상태가 멈췄습니다.
지금 뭐 어르신께서 제가 뭐 이걸 설명드린 적도 없으니까 당연히 모르시죠.
참고가 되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제가 이거를 지금 찍는
감사합니다.